mri 찍고 좀 디스크 탈출이 조금 심하다고 해서, 또 내가 지금 현재 좀 많이 아프다고 해서 빨리 수술을 결정하는 거는 좀 미뤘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안녕하세요, 닥터 코뿔소입니다. 평소에 허리 아프신 분들 많을 거예요. 사실 저도 종종 아파서 치료를 받을 때가 있거든요. 허리가 아프면 환자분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근육이완제도 먹고 진통소염제도 집에 있는 걸 좀 먹고 파스 좀 붙이고 간단하게 치료해서 좋아지면 뭐 다시 일상생활을 하면 되겠지요. 근데 뭐 장거리 운전을 했다든지 뭐 무거운 물건을 들고 나서 허리가 갑자기 아파졌는데 한 1, 2주 지나면서도 해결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제 허리가 좀 많이 아프다, 그런 환자분들이 이제 MRI를 찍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평소에 허리가 종종 아픈 분들은 MRI를 찍고 나서 눈으로도 이제 디스크 탈출증을 보고 진단이 요추 디스크 탈출증이 있네요, 이렇게 이제 진단이 되고 나면 환자분들이 무슨 생각이 들까요? 아, 저 디스크 탈출증이 내 허리 아픈 통증의 주범이구나, 이런 생각이 분명히 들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설명도 듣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디스크 탈출증이 있기 때문에 시술을 받아보시는 거 어떠세요? 이런 식의 전개가 꽤 흔하게 있습니다. 시술을 받으라고 했는데 막상 시술을 받으려고 하니까 돈도 막 몇백만 원이고, 또 시술을 받을 때 막 아플까 봐 겁도 나고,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에 찾아오셔서 물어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MRI를 복사를 해가지고 저한테 가져오게 되는데, 막상 제가 MRI를 보면 요추 디스크 탈출증이 있는데 눈에 보이지만 신경을 압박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정도면 문제가 없을 텐데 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물어보면 환자분들 증상도 이게 요추 디스크 탈출증 때문일까? 이게 정말 요추 디스크 탈출증이면 이렇지 않을 텐데, 이런 증상을 가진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눈에 보이는 디스크 탈출증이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아픈 원인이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장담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근데 환자분들은 눈으로 보고 나면 이게 이제 원인과 결과가 딱 합쳐지는 거죠. 아, 내가 허리 아팠던 원인이 디스크 탈출증이구나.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건, 허리에는 근육도 있고 인대도 있고 관절도 있어요. 근육통 때문에 허리가 많이 아플 수도 있고, 관절이 일시적으로 무리가 가서 많이 아플 수도 있고, 주변 인대가 무리가 가서 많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환자분들의 문제는 또 의사 선생님 옆에서 허리 디스크 탈출증이 있네요, 아, 문제가 큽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듣고 나면 아, 내가 허리 디스크 탈출증 때문에 아프다라고 결론을 짓는다는 겁니다. 항상 원인은 허리 디스크 탈출증이나 협착일 수도 있고요, 근육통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좌골신경통이라는 것도 있고 허리 근육 긴장 때문에 아픈 분들도 있어요. 이 두 가지의 흐름이 있는데, 지금 내 눈앞에 있는 환자분은 이 둘 중에 뭐 때문에 아픈지 잘 모르겠다고 설명을 항상 드립니다. 그럼 언제 알 수 있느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제대로 치료를 해가지고 환자가 낫게 되면, 환자가 이제 더 이상 안 아프게 되면 그때서야 확실한 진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진단은 두 번째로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좋아지는지가 중요한 거죠. 낫는지, 치료를 해서 낫는지, 또 어떤 치료를 해서 낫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근육이 뭉친 환자는 근육을 치료했더니 낫는다. 디스크 탈출인 환자분들은 디스크 탈출에 맞춘 신경치료를 했을 때 낫겠죠. 그래서 적합한 치료를 했을 때 낫는 걸 확인하고 나서야 아, 현재 환자분이 아픈 이유가 이거였습니다 라고 설명을 항상 드립니다. 그래서 mri 찍고 좀 디스크 탈출이 조금 심하다고 해서, 또 내가 지금 현재 좀 많이 아프다고 해서 빨리 수술을 결정하는 거는 좀 미뤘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디스크 탈출이 눈에 보이지만 원인이 근육인 경우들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수술을 하고 나면 디스크를 제거를 했죠. 그런데 환자분들은 난 수술하고 나서도 아파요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더 아파요 이런 분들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애초에 원인이 디스크 탈출이 아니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MRI를 찍어서 나의 허리의 문제를 눈으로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진단이지만, 항상 환자를 잘 진료를 보고 치료를 해서 해결했을 때만 굉장히 정확한 진단을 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아프지 말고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